자, 송훈 페이퍼 아트예요. 이 달동네 작품 같은 경우는 내부 작업을 했잖아요. 이런 내부를. 그래서 어디가 개폐가 돼서 보여줄 수 있을까? 그리고 차후에 더 세부 묘사를 해서 하려면은 불편함이 없이 개폐가 돼야 된답니다. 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다시 붙여야 되는 상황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작전을 짤 때, 아, 내가 좀 약간 쏠렸네, 일로. 하다 보면 이게 어쩔 수 없네. 아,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것은 2층인데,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그렇다면은 이런 이제 붙여지는 연결대 부분을 일단은 튼튼하게 만들어 놔야 돼요. 튼튼하게. 그래서 종이, 종이만을 갖고 해야 되겠지만 해도 됩니다. 뭐 수백 번 왔다 갔다 하지 않는 이상은. 그렇지만 이런 종이로 해서 마감을 짓지만 이 종이 전에 이런 스카치 테이프 같은 경우를 이용을 해서 붙여주고 그 위에 덧붙임을 합니다. 이것은 좀 더 오래, 아무래도 종이는 많이 왔다 갔다 열다 붙이다 그러면 떨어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이 종이로 마감은 짓지만 그 중간에 테이프를 붙여줘서 더 단단하게 해주고, 이제 요런 부분은 일단은 마감을 잘 지어놔야죠. 그래서 요런 부분은 빨리 좀 신속하게 또 해야 되고 또 덧붙여 씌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글루건 작업으로 해서 글루건으로 진 이기기, 이제 이거를 강좌를 만약 하게 된다면은 이 작업 이름은 글루건으로 진 이기기라는 작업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름이. 이 글루건으로 해서 튼튼하게 진 이겨서 잘 붙여놔요. 글루건 자체도 여기서 큰 힘을 발휘하게 되죠. 얘들이 견고하게 붙어 있고 많이 올렸다 붙였다 열었다 붙였다 해도 버틸 수 있는 큰 힘이 되어주죠. 이 글루건이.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이 글루건으로 진 이기기 이 과정을 너무 보이게 과용을 하다 보면은 느낌이 안 좋습니다. 너무 미끌미끌 반짝반짝 하는 게 보이기 때문에 느낌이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잘 안 보이는 부분, 안 보이면서도 튼튼히 해야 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 그리고 요런 데 끝에 마감 작업, 그런 부분에 이 글루건 진 이기기 이 작업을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종이 자체에 글루건을 발라주면은 종이가 어때요? 그래요. 코팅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찢어짐을 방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작업은 이 달동네만이 아니고 제 일반 작품 안에 골격 부분이라든가 안 보이는 부분에 이런 작업이 다 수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작업 과정이 굉장히 많아졌죠. 왜? 옛날 20년 전만 해도 이런 설치형 미술이라는 것은 어떤 장소에 덜 구애받고 자신 작품의 어떤 표현을 하는데, 어떤 장소에 그래도 구애를 받지 않는 상황이 돼야 되는 거예요. 설치 미술을 하려면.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액자 속 안에 그림 페이퍼 아트 쪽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이런 과정이 없죠. 액자에 끼어져 있으니까 보이는 데만 튼튼하게 잘 해놓으면 떨어질 일이 없잖아요. 그렇지만 페이퍼 아트가 그 액자 속 안에만 머물면은 나약한 꽃밖에 안 됩니다. 여기저기 상황에서도 다른 미술과 같이 보여줘야 될 때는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특히 이런 페이퍼 아트 같은 경우는 완전 입체이기 때문에 360도 시점이고, 그리고 뭐 이거 같은 경우 이렇게 내부까지 보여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그런 단도리 부분, 설치 미술 쪽으로 가면서 그런 단도리 부분이 더 중요하게, 이런 작업도 중요하지만 처음에 디자인하고 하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이런 단도리 작업, 튼튼하게 개폐되는 거라든가 어디가 파손이 좀 될 만한 요소라든가 간들건들 붙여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튼튼하게 마감 작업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작업 시간이, 그런 작업은 어떤 기계를 써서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무엇을 해도 할 수 있질 않아요. 그건 사람 손으로 직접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잔대가리를 굴려도 빨리 할 수 없다라는 것이 도출이 된 겁니다. 아셨죠? 하여튼 일단 그것은 이렇게 설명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마감 부분, 네, 요런 데 부분이요. 이런 데 부분에는 또 요런 순간 접착제로 모서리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주는데, 이러면은 진해져요, 톤이. 이런 식으로 보면은 진해진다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끄트머리 부분에 한 번 더 이런 식 요 순간 접착제로 해서 마감을 해주면은 단단해지고요. 톤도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느낌대로 해줘야죠. 좀 반짝반짝거리는 좀 불편한 상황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잘 조절을 해 나가야죠. 이 골판지 작업에서 종이값은 안 들어요. 다 버려지는 택배 박스를 쓰니까. 근데 <laughs> 이거 값이, 이거는 어떤 본드 글루건이나 이런, 특히 이 순간접착제, 여기에 다이소에서 1,000원 하는데 이게 엄청 들어가요, 이게. <laughs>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런 작업을 귀찮고 하더라도 해놔야지 튼튼하고 오래가요. 튼튼하고. 그거를 나는 몇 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하기 싫은 마음이 솔직히 어느 때는 있지만, 그랬다가 또 나중에 또 땅치고 후회하는 거라 알기 때문에 합니다. 해요. 자, 그래서 이것으로 해서 전체 1차 완성으로, 조명 설치를 하려고 했는데 조명구가 없네, 마땅한 게. 나중에 구입해서 이제 한번 해야 될 것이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단 모든 톤이 맞고 굉장히 튼튼하게 이제 만들어졌죠. 튼튼하게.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도 어디 고장나는 부분이 없을 정도로 튼튼하게 해놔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마감 작업이 진짜 중요하죠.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려야지, 이런 식으로 열려야지 나중에 추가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붙어 있으면 너무 좋죠. 이런 식으로. 좋은데 나중에 떨어지거나 추가 작업할 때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리게. 그리고 나중에 이제 스톱 모션 같은 거 쓸 때도 이런 식으로 열려 있어야지 스톱 모션 작업할 때, 어차피 스톱 모션 할 때 이렇게 시각이 이렇게만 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럼 촬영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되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천장 이렇게 개폐가 돼야지 그런 나중 향후 작업에서 좋은 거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우리 선이 2층 방 설명을 안 했구나, 선이야. 1층만 했구나, 내가. 2층 방 보자. 우리 선이 조명해놓고 한번 보자. 선이야. 자, 보자. 이렇게 해서 봐야겠다. 좀 이런 식으로. 여기를, 아이고, 좀 열어놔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열어놓고 보자고요. 자, 우리 써니 보면은 옷장에 이불, 뭐 이렇게 이불하고 옆에 옷 같은 거 들어가 있고요. 뭐 이렇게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을 거예요. 너 무섭잖아, 여자잖아. 커튼, 골판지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이런 느낌도 내고요. 이거 그거 뭐야, 뭐죠 이게? 거울? 거울. 아, 이렇게 이런 뭐 선반. 자, 여기가 계단이죠. 올라가는 계단. 일로 와서. 그러니까 이런 것이 딱 맞아야 돼요. 안 보인다고 어수룩하게 하면 안 되죠. 촬영 부분이 있으니까 나중에 딱 맞아야 돼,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보면 책상에 놓고 책 펴놓고 일기 쓰고 있니? 뭐 가나다라 사라 뭐 이렇게 써있다. 소냐. 인력, 그 다음에 괴종시계 해줬고, 이쪽 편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쪽 편도 되어 있고, 옷걸이에 옷 이렇게 있고, 자, 밖에. 자, 일단은 요렇게 해서 뭐 요쪽에 요런 뭐 있는 것처럼 선반도 있고, 요렇게 뭐 여기서 나중에 뭐 하도 할 수 있고, 빨래줄 이렇게 했어요. 빨래줄. 원래는 이런 작업을 지금 해놔 버리면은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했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나중에 뜯어서 한쪽으로 걸어 놓고 전시할 때만 다시 붙여 놓고 하는 식으로 해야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이거 볼까요? 이렇게 보고, 조명이 좀 다 설치되면 좋은데 지금 아직 조명이 없어서 이렇게 다 열려요. 이런 식으로. 지가 알아서 천장에 다 치네. <laughs> 하여튼 무지한이 튼튼하게 합니다. 튼튼하게. 아, 써니야, 여기 테레비도 해줬어. 여기 화장 하나 해놓고 화장대 유리. 이거 묘사도 일단 1차적으로 한 거고, 더 세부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는 한도 끝도 없죠. 한도 끝도 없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보아도 아늑하다. 그치? 그냥 이렇게.
마음에 들어? <laughs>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하고 아주 튼튼하게 이렇게 마무리되는 이런 부분도 꽉 물어지게, 그리고 빛이 나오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한 단 더 쳐서, 이런 게 이제 그런 부분인 거죠. 빛을 막아주는 부분이지. 밖으로 새는 거. 아무리 딱 맞춰서 해도 작업하다 보면은 뜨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을 밖에서 이렇게 한 번 더 작업 돌려서 마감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데도 좀 다 마감 처리가 된 겁니다. 글루건으로 진 이기고, 뭐 이거 한 것처럼 오곡 순간 접착제 바르고, 그래서 굉장히 튼튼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자고요. 분위기. 아, 요 부분 이제 조명 넣어야죠. 나중에 사서. 자, 이렇게. 지금 선이가 이제 밑에 1층 샵에서 주문 들어오고 작업하고 있나 봅니다. 아, 이런 느낌이 좋아. 그치, 불 하나 딱 들어있고. 이제 여기서 선이가 저녁에 여름에 누워서 하늘의 별을 볼 거 아니에요? 총총 내리는 별을 볼 거야. 그지? 아, 참, 이야. 촥촥. 여로 감기 조심. 2023년도 2월 1일. 자, 이래서 달동네 파트 2 비둘기하숙 부대동 써니 양장점이 1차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은 이 상태로 전시를 하더라도 아무 문제 없이 전체적으로 밸런스 다 맞춰진 거고요. 향후 이제 계속 더 추가 작업이 들어갈 수도 있지요. 자, 밥 먹어야겠다. 배고프다. 그러니까 작업을 하다가 배가 고파도 리듬이 끊기니까요. 밥을 안 먹어, 굶어. 지금 너무 배고파요. 그래서 오뎅 볶아 먹어야겠다. 맛있더라고요. 오뎅하고 된장찌개 사고 먹고 그래야겠어요. 자, 여러분, 이거 보는 여러분 행복해요. 알았죠? I love you. 써니, I love you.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하자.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